록키의 선한영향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K-뷰티 시장, 지금은 변화가 필요할 때라는 타이틀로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에 근무하는 우은정 무역관의 보고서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K-뷰티 온라인 전판매점인 Glow Recipe에서는 자체 컬렉션을 제외한 타사의 K-뷰티 브랜드는 더 이상 취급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Glow Recipe뿐만이 아니라 미국 내 유명 드럭스토어 체인점인 CVS, 뷰티 제품 대형 retailer의 울트라 뷰티 등에서도 K-뷰티 제품의 진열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어서 이 같은 주요 K-뷰티 retailer들의 움직임은 미국 내 K-뷰티 제품에 대한 전망이 과거와 같이 무한한 핑크빛만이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키며 K-뷰티 업계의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이 주력하고 있는 상품 중 하나로 다른 화장품보다 비교적 쉽게 사용해 볼 수 있는 마스크팩은 저렴하다는 이유로 K-뷰티 이름을 걸고 시장에서 활개를 치고 있지만 이미 미국 시장에서 포화 상태에 이르러 새로운 뷰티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에게는 식상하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표적인 K-뷰티 제품 중 하나인 마스크팩이 그 인기의 절정에서 서서히 벗어나고 있다는 것은 K-뷰티의 불안 요소들을 여실히 나타내주는 것으로 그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채식 기반, 비거니즘, 천연, 오가닉 등과 같이 깨끗한, 건강한 환경까지도 생각하는 것이 산업 분야에 구별 없이 나타나고 있는 현상인데요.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화학물질을 배제한 깨끗한 원료의 뷰티 제품을 이전보다 더 많이 찾고 있으며 동물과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cruelty free와 gluten free, 비건 옵션 등을 많이 따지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트렌드가 됐다고 합니다. 미국으로 진출을 시도하는 한국의 일부 업체들은 이러한 미국 뷰티 시장의 트렌드를 충분히 파악하지도 못한 채 자사의 제품을 천연이라고만 강조했다가 천연이 아닌 성분이 발견되어 곤욕을 치르는 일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보다 눈에 띄게 K-뷰티 시장을 위협하는 요소들은 바로 J-뷰티와 A-뷰티의 등장과 성장이라고 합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J-뷰티의 미국 수입 규모는 2017년 대비 2018년에 약 23%가 증가하였고, 오스트레일리아 화장품의 미국 수입 규모는 2018년 기준 약 3,239만 달러로 전년 대비 무려 57%나 성장하였다. 또한 이 수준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도 미국 뷰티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일 것이 예측된다고 합니다. J-뷰티는 2017년부터 각종 뷰티 미디어와 SNS 등에서 온라인 공간을 중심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하였는데요. 미국 뷰티 시장에서 K-뷰티를 이을 차세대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시세이도의 마케팅 부장 다니엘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K-뷰티는 눈에 띄는 컬러풀하고 흥미로운 제품 위주라면 J-뷰티는 더 과학적이고 기술에 집중한 제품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것은 J-뷰티가 과학과 기술을 기반으로 한 고품질 스킨케어 제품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청정한 자연 환경으로 천연자원이 풍부한 오스트레일리아에는 뷰티 제품들도 깨끗한 천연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은 것으로, 이는 clean beauty, green beauty 트렌드가 강조되는 미국 뷰티 시장에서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게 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엘리에서는 클렌저, 토너, 에센스, 아이크림, moisturizer 등 여러 단계를 거치게 하는 K-뷰티와는 달리 A-뷰티는 한 가지 제품이긴 하지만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천 제품이 주를 이루고 있다며, 오스트레일리아 뷰티 트렌드 라노의 창립자 크리스천이 EL와의 인터뷰에서 A-뷰티는 복잡한 뷰티 루틴이나 사용법 등을 따르지 않고도 천연 성분의 장점을 살려서 무심하게 사용해도 효과적인 제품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이렇듯 K-뷰티 시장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하지만 2018년에 미국의 화장품 수입시장에서 한국은 전년 대비 약 25%가 성장하여서 K-뷰티 제품의 미국 수출은 여전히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나 오스트레일리아 등 경쟁국 또한 한국 제품과 유사하거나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KOTRA의 LA무역관의 뷰티 분야 전문가인 S. 메이어는 현재 미국 K-뷰티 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첫째, 시장의 크기는 비슷한데 너무 많은 기업들이 비슷한 제품으로 무모하게 경쟁을 하고 있어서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K-뷰티라는 이름을 가진 다수의 유사 제품들이 시장에서 경쟁이 심화되어서 더 이상 K-뷰티라는 어떤 브랜드 로열티가 작용하기 어렵다. 셋째로는 K-뷰티 제품의 특징으로 꼽혔던 품질 대비 가격 경쟁력이 점차 약해지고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일부 K-뷰티 기업들이 최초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MOQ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서 바이어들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한다는데요. 미국의 뷰티 retailer들은 인지도가 부족해 마케팅에 너무 많은 비용이 드는 K-뷰티 브랜드를 더 이상 curating하지 않고 OEM을 통해서 PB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쪽으로 전향하거나 계획하는 경우를 목격할 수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그렇다면 미국 시장에서 K-뷰티 미래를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전문가들에게 조언을 구해본 결과 현재 포화된 미국 시장에서 새로운 브랜드로 진출하기보다는 미국 뷰티 시장 내의 기존 retailer의 PB 제품을 생산 공급해주는 방식으로서 시장 진출을 모색하는 것이 가장 경쟁적 것이다. 또 이미 미국 뷰티 시장에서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면 이미 한국 시장에서 성공한 제품이다라고 하는 것만 고집하지 말고 미국 시장과 미국의 타겟 소비자만을 철저히 조사하고 분석해서 제품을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시장 분석과 제품 개발 단계에서 클린 및 그린 뷰티, 천연 및 유기농, cruelty free 등 현재 미국 뷰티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하여야 하며 제품의 전 성분을 정직하게 표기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므로 매우 뛰어난 신기술이다 또는 최고급 원료를 사용하고 있다 라는 것만은 강조해서 고가로 제품을 출시할 생각은 하지 말고 어느 정도의 인지도가 있어야 고가 전략이 먹힌다는 점과 이제는 가격 경쟁력이 필수이므로 상품의 진열이나 보관에도 효율적인 간결하고 깔끔한 패키징, 그리고 과도하게 화려하거나 일반적이지 않은 모양의 제품 패키징을 지향하는 것이 좋겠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이를 정리해 본다면 미국 시장에서 기존 retailer의 PB 제품을 공급하는 것, 미국 시장과 미국의 타깃 소비자들을 철저히 조사 분석해서 제품을 개발해야 된다는 것, 클린 및 그린 뷰티, 천연 및 유기농, cruelty free 등 현재 미국 뷰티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하는 제품, 또한 제품의 전 성분을 정직하게 표기하는 것, 고가 제품보다는 가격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는 것. 상품의 진열이나 보관에 효율적이고 간결하고 깔끔한 패키징이 필요하다는 것. 이러한 것들을 중점적으로 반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상 미국의 뷰티 시장에서 K-뷰티가 어떻게 변해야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